공략을 찾아보다가 게임 Easter egg를 찾았어요. 그 Easter egg는 아마도 뒤에 엔딩 크레딧이랑 같이 나올 겁니다. 아무튼 제가 그럴 줄 알고 두 번째 게임을 준비했습니다. 게임 이름은 나를 화나게 하면 이라네요. 이게 구글 번역기가 일본어를 잘 못 읽나 봐요. 번역을 제대로 안 해줘요. 그래서 틀릴 수도 있습니다. 아무튼 나를 화나게 하면 2, 1은 못 찾았어요. 그래서 2를 합니다. 자, 나를 화나게 하면 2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광고가 나오는 것 자체부터가 좀 걱정되기 시작해요. 아, 게임 멈춘 줄. 자, 시작해봅시다. 제가 오늘 목 상태가 안 좋아서 발음이 좀 안 좋아요. 아, 잠깐만. 읽어야 하는데. 아씨, 다 넘겼네? 죄송합니다. 대충 상사랑 차를 타고 왔는데, 차 사고가 나서 여길 왔다는 것 같아요. 네, 방금 제가 지어낸 내용이에요. 사실 그런 스토리는 아니에요. 일단은, 뭐야, 국방문인가? 왜 별, 아, What the fuck? Who are you? What the, 너 뭐야? 그건 뭐야? 그건 뭐였어? 방금 뭐 있지 않았냐? 야, 차 타고 나가. 안 나가지네. 문이 잠겼네. 여기 한번 뒤돌아봅시다. 일단 자연 소리가 인위적이에요. 중간중간에 끊겨요. 뭐야, 3D니까 더 무섭다. 아까보다 더 무서운데. 방금 뭐야? 이상한 소리 들렸어. 여기서 이상한 소리 들렸는데. 이거 맵을 이렇게... 누구세요? 죄송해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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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뭐야? 잠깐 가까이서 볼게요. Yeah, moving, moving. 어? 어, 뭐야, 씨.
Okay, see you later, bye-bye.
개안 무서운데. 다시 해볼게요. 손전등 죽고.
저 목표가 뭐지? 일단 게임이 1000명밖에 다운로드를 안 했어요. 평점도 아예 없고 한국 사람은 아예 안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최초입니다. 아마도요. 어, 저기 뭐 보인다. 아씨, 왜 얜 또 왜 여기 있어? 너 아까 저 문 뒤에 있었잖아. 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저기요! 차 좀 고쳐주세요. 얘 원주민이야? 올라가 보자. 올라가시네 또. 열쇠가 있네. 아까 전에 그 국방 열쇠인가? 그 별 표시문. 다른 집도 한번 들어가 봅시다. 다른 집에는 뭐가 없고. 아유, 감도가 개느려. 이건 또 뭐야? 아까 그 문 쪽으로 가봅시다. 길 따라가면 있겠지? 나 이런 거에 진짜 겁이 없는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야, 이 열쇠 아닌가 봐. 아까 빨강이 있는데 가보자, 빨강이. 걔네 집에 아마도 뭐가 있지 않을까? 아니 근데 어그로 한번 끌리면 계속 쫓아오는 것 같던데. 파랑 열쇠는 어디서 쓰는 걸까? 아니 괴물이 한 마리도 없어. 아 그냥 빨간색이랑 파란색도 있었으니까 노란색도 있겠지? 아, 초록색도 있는 거 아니야? 일단은 어? 초록색이 아니라 살색이구나. 어, 저기 막혀있네. 두헤레. 응, 내가 더 빨라. 이 집 쩔더라. 내가 다 처먹었. 어, 이건 예상 못했는데. 갑자기 한 곳에 모인다고 얘네들이. 오우, 야야야야야야. 오, 깜짝 놀라, 씨. 갑자기 쫓아와, 이렇게. 얘네들이 직진이 빠른가? 왜 안 쫓아와?
계속 왼쪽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. 뭐 어쩌라는 거야 도대체. 아씨, 그냥 한국어 지원하는 게임을 갖고 올걸. 괜히 이거 갖고 왔다. 이거까지 막으면 분량 안 나온다. 아, 뭐야, 다시 돌아왔잖아. 미친. 그냥 문 열어 이 새끼야. 아, 뭐 어쩌자는 거지? 매번 또 왜 이렇게 넓어? 아, 제가 아까 전에 빨강이 집으로 가면 뭐가 있겠지 뭐. 나무가 왜 이렇게 빽빽해? 빨강아, 집에 있니? 아, 문을 부수고 오시는구나. 빨강이 나온 쪽에 뭐가 있겠지? 저기 한번 쭉 돌았다가 빨강이 오나? 오네, 오네, 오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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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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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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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너 유인하고 빨리 좀 와라, 빨리 좀. 뒤뚱 뒤뚱 걷는 거 뭐냐? 오케이, 나간다. 니 집 좀 털게. 오케이, 뭐 먹었어? 오케이, 뭐 먹었어? 여기 뭐 없고. 왔니? AI가 생각보다 좋네. 방금 뭐 먹었냐 나? 아까 차로 다시 가보자. 넌 또 뭐니? 아니, 근데 왜 뜬금없이 갑자기 근육맨이야? 재미가 없냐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에이씨, 안 열리네.
여기도 뭐가 있다. 무덤이 있네. 키키키? 아, 이렇게 안 보여. 조작감 개구려. 너 왜 여기 있니? 되게 끈질기구나, 너. 우헤, 우헤, 우헤헤, 우헤헤, 우헤헤. 설마 너 계단까지 쫓아오진 않지? 와, 야, 너 계단도 올라오냐? 미친놈이네. 아까 저거 아이템 있던데. 응, 내가 더 빨라. 와, 나 잡히는 줄 알았어. 차에 돌아가면 뭐가 있지 않을까? 방금 연료통 입었잖아, 연료통. 와, 나 지금 저 근육맨들이 뭐가 무섭다고 지금 몸이 떨리냐? 왠지 무서워. 나왔어. 안 되고. 어? 뭐야? 오, 야, 야, 오, 오? 오, 뚫었어. 차타, 차타. 아니, 이렇게 쉽게 깼나고? 오.
우헤레.
우헤헤. 아니, 씨, 마지막까지? 하이. 오, 깼어. <laughs> 잠깐만. 이게 뭐라고 엔딩 크레딧이 나와? <laughs> 대단하네. 네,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해야겠어요. 영상이 너무 길어도 안 되거든요. 자, 감사합니다. Thank you for play.